봄, 가을의 적이죠. 이 아이들에게 붙는 진드기 상당히 위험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약간의 뭐 가려움증, 피부병을 일으키지만 정말로 독한 진드기들은 어, 심한 빈혈을 일으키는 전염병을 전파시켜서 아이들을 쓰러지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모기 조심, 봄, 가을에는 진드기 조심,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예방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 예방에 대한 방법은 이제 병원에서 상담 받으셔서 예방약을 쓰시고요. 만약 산책을 하고 났는데 몸에 이상한 가루 같은 것들이 있다거나 아니면 정말 벌레 자체가 붙어 있다, 예, 이게 눈으로 확인이 되신다면 절대 함부로 손으로 떼지 마시고요. 예, 바로 병원에 가셔서 이 진드기는 물면 이제 이빨을 딱 이렇게 고정시키기 때문에 그 이를 제대로 정확하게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제거해 줄 수 있는 도구들이 있거든요. 이제 이빨을 제거하고 진드기를 안전하게 예, 박멸하는 방법을 써야 되고, 그리고 그 진드기들이 떨어질 수 있도록 다시 또 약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철에는 산책하실 때 꼭 첫 번째는 미리 예방을 하시고, 두 번째는 풀숲이나 이런 곳들에 잘 들어가지 않도록 예, 조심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꼭 다녀오시면 몸을 청결하게 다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예, 약간의 세척을 해주시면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